그러면 안식일이라는 율법은 그렇게 완성이 됐고, 주일은 뭡니까? 주일. 안식일은 토요일이잖아요. 금요일 해질녘부터 토요일 해질녘까지. 우리가 지키고 있는 주일은 뭐예요? 주일을 우리가 살펴보기 위해서는 레위기 이십사 장 오 절로 가야 합니다. 너는 고운 가루를 취하여 떡 열두를 굽되 매 덩이를 에바 십분의 이로 하여 여호와 앞 순결한 상 위에 두 줄로 한 줄에 여섯씩 진설하고, 너는 또 정결한 유향을 그 매 줄 위에 두어 기념물로 여호와께 화제를 삼을 것이며 항상 매 안식일에 이 떡을 여호와 앞에 진설할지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한 것이요 영원한 언약이라. 이 떡은 아론과 그 자손에게 돌리고 그들은 그것을 거룩한 곳에서 먹을지니 이는 여호와의 화제 중 그에게 돌리는 것으로서 지극히 거룩함이니라. 이는 영원한 규례니라. 성막에 들어가면 성소가 있죠. 그 성소에는 뭐가 있습니까? 이것도 지난주에 했잖아요. 촛대, 향단, 떡상. 이 떡상에 진설병이 열두 개가 있어요. 일주일 내내 놔두다가 안식일날 새 떡으로 갈아야 돼요. 그리고 그 떡은 제사장만 먹을 수 있습니다. 안식일날 새 떡으로 간다라는 거에 뭔가 의미가 있다고요. 안식일날 예수 그리스도의 살을 상징하는 그 떡이 새 것으로 교체가 된다고요. 그 안식일날 뭔가 시작이 된다는 거거든요. 그 말은요, 하나님께서 여섯째 날까지 창조를 완벽하게 하시고 일곱째 날 쉬셨습니다. 그 쉼은 저녁이 되면 아침이 되니 이를 일곱째 날이라 하리라 라는 말이 없는 것처럼 영원으로 연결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이제 그 날은 즐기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일곱째 날에 문제가 생겼어요. 무슨 문제예요? 인간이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이 일곱째 날이 그 안식이 깨져버렸단 말이에요. 하나님은 그 일곱째 날에 다른 일을 시작하셔야만 했어요. 어떤 일일까요? 이제는 영원히 변하지 않을 우리들 죄인들의 마음을 뚫고 들어오셔서 이 안에 새 창조를 하셔야만 할 그 일, 새로운 그 언약의 결과로 주어질 그 새 창조를 이제 일곱째 날에 시작하셔야 됐다고요. 그래서 삼십팔 년 된 병자를 고치면서 예수님이 바리새인들에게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우리 아버지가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그런단 말이에요. 너 왜 안식일에 일하냐? 그러니까 예수님이 우리 아버지가 이제까지 일하시니까 나도 일한다 그래요. 바리새인들에게는 정말 해머로 머리를 한 대 맞는 그러한 이야기라고요. 안식일날 하나님이 일을 하시니까 너도 일을 한다고? 그 일이 무슨 일이었냐고요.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품에 안고 율법을 난지 팔 일 만에 할례를 받는 것을 시작으로 완벽하게 다 지키시고, 그리고 우리를 다 품에 안고 십자가에서 죽어주신 것. 그래서 테텔레스타이, 다 이루었다라고 십자가에서 말씀하고 돌아가신 그 일, 그 일을 일곱째 날 예수 그리스도가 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다 이루시고 이제 여덟 번째 날 그 결과인 부활의 몸으로 일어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안식 후 첫날 예수님이 부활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그 날을 기념하는 거예요. 우리가 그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다 죽어야 할 우리에게 떨어질 그 저주가 일곱째 날까지 예수 그리스도가 일을 하심으로 다 이제 해결이 되고 여덟째 날 그 영광스러운 부활체로 예수님이 부활하심으로 해서 야, 우리도 그 부활에 동참할 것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념하고 소망하고 기대하고 확인하는 날이 바로 주일이란 말이에요. 주일. 여덟 번째 날. 그래서 우리가 주일에 모이는 거예요. 구약의 안식일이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고 소망하는 것이었다면 우리가 지키고 있는 이 주일은 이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뻐하고 찬양하면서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제 다시 오는 날 우리는 이 지긋지긋한 몸을 벗어버리고 새로운 몸으로 부활할 것이다라는 기대와 소망을 하는 날이 바로 이 주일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안식 후 첫날인 주일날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모이는 거예요. 왜 팔 일째에 아이들에게 할례를 행하는지 아십니까? 할례라는 게 뭐죠? 이는 여인의 후손, 그 씨로 말미암아 구원받게 될 자다라는 확인이죠. 그 일은 어떻게 일어나는 것입니까? 예수가 오셔서 칠 일째까지의 그 일을 완성하시고 팔 일째에 일어나는 일이기 때문에 팔 일째에 할례를 하는 거예요. 구약 때부터 이미 그 팔 일째는 하나님이 계속해서 힌트하고 계시다고요. 예수 그리스도를. 그리고 레위기에 보면은 문둥병자들 있죠. 그 문둥병자들을 너는 정하다, 부정하다, 너 문둥병 맞다, 아니다 라는 것을 팔 일째에 제사장이 판단하고 심판한다고요. 칠 일 동안 두고 보다가. 왜 팔 일째에 그런 줄 아십니까? 우리가 이렇게 그날을 기대하고 소망하면서 이 잔치를 벌이는 이 주일이 세상을 향해서는 무엇을 상징하는 것입니까? 심판을 상징하는 거예요. 너희들은 다 죽었다. 우리가 잔치를 벌이는 그날 그들은 다 지옥으로 떨어져 버릴 거기 때문에 그게 심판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날 너는 정하다, 부정하다 라고 레위기에서 팔 일째에 너는 문둥병 환자, 저주받은 자, 너는 아닌 자, 은혜로 구원받은 자, 그렇게 구별하시는 거예요. 구약에서는 벌써 레위기에서부터 여덟째 날 주일을 계속 힌트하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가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삶과 죽음에 동참한 자들이고 이제 우리는 영원한 새하늘과 새 땅을 소망하는 자들이다. 이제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다. 그 사람들에게는 매일매일이 주의 날, 주일이 되어야 되는 것이죠. 일주일 동안은 개판으로 살다가 이 주일날 한번 달랑 와주면 당신은 나를 용서하셔야만 할 의무가 있는 분이다. 이렇게 따지는 게 기독교입니까? 아니에요. 우리는 매분, 매시, 매초 이 주일을 살아가야 하는 자들이에요. 그런데 왜 우리는 주일날만 모이냐? 화요일날 모이면 안 되냐? 수요일날 모이면 안 되냐? 금요일날 모이면 안 되냐? 다 똑같아요.
중요한 것은 화요일 날 예배 드리던 수요일 날 예배 드리던 목요일 날 예배 드리던 그 안식 후 첫날의 의미, 그 하나님께서 칠 일 동안 완성하시고 팔 일째에 예수 그리스도를 부활시켜버린 그 의미가 무엇인지 알고 그것을 근거로 예배를 하느냐 아니냐가 중요한 것이지 어느 날이 중요한 건 아니란 말이에요. 근데 우리 교회는 약속을 했어요. 이왕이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일을 다 마치시고 부활하신 그 여덟 번째 날 모여서 예배 드리자라고 약속했기 때문에 모여서 예배 드리는 거예요. 우리가 화요일 날 모여도 되고 수요일 날 모여도 되고 금요일 날 모여도 되고 다 괜찮지만 그 의미가 정확히 우리에게 전달되어지는 예수님이 부활하신 그날, 안식 후 첫날, 이왕이면 그날 모여서 그날을 기념하며 그날을 기대하며 그날을 소망하자. 그렇게 약속되어진 거라 우리가 주일날 모이는 거예요. 주일날이 다른 날보다 거룩하거나 그렇지는 않아요. 날은 다 똑같은 거예요. 지금 우리는 주일이지만 한국은 월요일이잖아요. 이 날이, 이 시가 그게 거기에 의미가 있는 게 아니라고요. 열한 시에 예배 드리는 거, 그거는 마틴 루터가 토요일 날 하도 선술집에서 사람들하고 토론을 많이 해가지고 아침에 일찍 못 일어나갖고 열한 시에 예배 드리기 시작한 게 지금까지 열한 시에 그냥 예배 드리는 거예요. 시간이나 날짜에 의미는 없다고요.